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남자 간호사 남간민철입니다. 제가 이틀 전에 오늘 간호사를 그만뒀습니다 라고 제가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 그 영상을 여러분들께서 많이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격려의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. 그리고 걱정스러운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하셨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다고 여러분들께 전합니다. 어떤 직업이든 직장이든 누구나 내가 원해서 그 길을 찾는 분들도 있고요. 그리고 내가 원하지 않는데 환경이나 아니면 내 주위의 사람이 원해서 그 직장이나 아니면 직업에 도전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저 또한 그랬을 거예요. 그래서 굳이 간호사가 아니더라도 어느 직장이든 어느 기간 동안 하다 보면 그 일이 나에게 정말 맞아가지고 직장인이 아닌 또 사업을 내서 직업이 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아니면 그냥 그 주어진 시간이 세월이 흘러가도록 일정한 수익으로 그냥 직장으로 다니시는 분도 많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저희 부모님께서 직장인으로 다녔던 것보다는 개인 사업으로 지속적으로 해온 것을 봐서 그런지 저 또한 부모님처럼 제 일을 가지고 일을 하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이 지금 제 나이도 어느 정도 적정 나이인 것도 같고, 그래서 결국에는 간호사를 퇴사를 하고 제가 최근에 관심도 가지고 그다음 제가 잘할 수 있는 그런 걸 찾다 보니까 또 지금 제가 준비하고 있는 것을 선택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처음부터 제가 생각했던 것도 아니고 그냥 우연찮게 내가 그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이리저리 또 찾다 보니까 그 길이 그냥 바뀌는 것 같아요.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 추천해 준 것도 아니고요. 그냥 제가 알아서 찾아서 그렇게 방향이 전환되는 것 같아요. 일정한 수입으로 그냥 안정된 직장으로 그냥 그렇게 지내와도 좋긴 하지만 거기에 반면 또 자기가 잘할 수 있고 거기 분야에 또 관심을 가져가지고 또 직업을 가진 그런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괜찮다고 봅니다. 각자 하기 나름이죠. 제가 했을 때 행복하고 그다음 재미있는 걸 했을 때 이런 기분을 한 번도 느낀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동안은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원해서 했던 것보다는 그냥 안정된 직장을 찾다 보니 또 그렇게 했었는데 간호사 생활도 나쁘진 않았어요. 배운 것도 많고 좋은 케이스도 많이 봤고. 그래서 꼭 이 영상을 보시면서 간호사를 하지 말아야 되겠다 하시는 것보다는 본인이 또 해서 또 괜찮을 수도 있거든요. 또 간호사 생활 하다 보면 또 다른 길도 열릴 수도 있고요. 그래서 항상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간호사가 싫거나 아니면 비전이 없어서 그런 건 전혀 아니에요. 그냥 오로지 그냥 또 간호사 생활을 하다 보니까 또 제가 이 길을 또 택한 거라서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그리고 항상 힘들지만 또 열심히 살다 보면 좋은 날이 있지 않겠어요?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